에, 오늘은 이제 그 성경, 지난 시간에는 우리 신학이란 무엇인가 해서 신학의 여러 가지 말씀을 설명드렸고, 또 이제 이게 개론이니까 간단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성경, 성경은 어떻게 이제 이게 우리에게 주셨나? 이 성경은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계시라는 게 있어요. 계시. Revelation, 계시. 계시는 자연 계시가 있고 또 특별 계시가 있어요. 특별 계시. 이 자연 계시는 우리의 모든 역사를 통하여 자연을 통해서 우리 모든 바다, 강, 산, 그 밖에 다양한 이 지구촌을 보면은 이거는 과연 사람이 만들 수 있느냐? 만들 수 없는 건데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창조를 통해서 만든 것이 이제 자연을 보고 역사를 보고 자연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다 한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고, 특별 계시는 이제 왕 또는 의사 또 선지자들, 다양한 그런 분이 한 사십여 명, 농부도 들어가겠고, 이런 분들이 하나님이 계시, 특별로, 특별하게 계시란 거예요. 계시. 그러니까 영감으로 기록된 성경, 영감으로. 이런 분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이것은 성령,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성경. 영감으로 기록된 바로 성경이다. 우리 인간의 뭐 이런 어떤 뜻으로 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이런 다양한 그런 분들을 통해 가지고 그 말씀을 알려준 거예요. 알려준 거. 그걸 받아 쓴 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굉장히 우리가 공부를 하지만 성경은 구약이 몇 권이냐? 삼십, 이십칠, <clears throat> 삼, 구, 이십칠. 구약이 서른아홉 권, 신약이 스물일곱 권. 그러면 결국은 육십육 권이 이제 성경이 정경으로 채택한 거예요. 정경으로. 정경으로.
이 말고도 이제 더 있는데 이것은 나머지는 외경이라고 해요. 외경. 외경. 그러니까 정경, 우리 기독교에서는 정경 육십육 권을 성경으로, 어, 이제 성경 육십육 권을 우리 정경으로 보고 이제 육십육 권을 우리가 공부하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성경을 보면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이 육십육 권을 우리가 하나하나 이제 보면은, 에, 먼저 이제 모세오경이야. 첫 번째가 모세오경. 모세오경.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떤 것이 있느냐. 모세오경 다섯 권. 이 저자는 바로 모세고, 어, 창세기, 예? 창조의 시작과 근원에 관한 말씀, 창세기. 출애굽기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예 생활을 하다가 결국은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결국 탈출한 거예요. 이제 뭐, 이제 거기서 출애굽을 하고, 출애굽 나온 거죠. 애굽에 종살이하다가. 레위기는 이 제사장들 직분, 제사장들. 제사장들의 그 어떤 재직과 직무와 사역에 관한 말씀하고 있고, 이, 이 민수기는 바로 이제 그 인구조사의 인구조사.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조사를 이제 한 그런 말씀이고, 신명기는 바로 이제 축복의 메시지가 제일 많이 담겨져 있는 것이 신명기입니다. 순종하면 머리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이과 되지 않고 주자로 꾸는 자가 되지 않는다. 이런 그 창세기 신명기. 우리 성경에서 가장 축복의 메시지 있는 것이 바로 신명기 말씀. 그래서 우리 이 모세오경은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고 해야 우리 하나님의 천지 창조에서부터 여러 가지 우리 축복에 관한 것, 제사에 관한 법, 또 어떻게 우리가 출애굽을 하게 됐는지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두 번째로는 이제 모세오경 역사서 있어요. 역사서. 역사서. 역사서는 이제 이렇게 약자로 쓸 수가 있어요. 숫사로 사망대 수, 느, 에. 그러니까 수, 수는 바로 여호수아. 응? 여호수아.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 장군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영도했는데, 이건 여호수아.
여호와, 여호수아. 그 다음에 사순 사사기, 사사기 시대. 사사들이 치료했던 그런 역사고, 룻기는 룻기, 또 사무엘상하, 삼은 사무엘상과 하, 상하로 나눠요. 사무엘상과 사무엘하. 또 왕은 열왕기, 열왕기 상하, 열왕기상, 열왕기하 이렇게 나와요. 이 대는 역대상, 역대상, 역대하, 역대상. 이게 다 역사서예요, 역사서. 역대상, 역대하. 또 수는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이렇게 해서 에, 이 역사서 이렇게 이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개론이기 때문에 이 성경 목록을 우리가 잘 암기하는 게 중요해요. 숫사로 사망대 순후에. 그래서 이, 이 성경 목록을 이제 역사서는 아, 이러한 것들이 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은 공부를 하고 또 이걸 또 암송하면 좋아요. 암송. 암송. 그 다음에 시가서가 있어요. 이거 이어서 시가서. 시가서는 다섯 권이 있는데, 욥기, 욥시, 잠, 전하. 시가서. 예, 동방의 여인 욥, 욥에 관한 얘기예요. 욥기. 또 시편. 시편은 다윗과 솔로몬이 많이 썼어요. 시편은 다윗이 시가 들어있고, 잠언서는 바로 솔로몬, 젊은 그 청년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여러 교훈적인 말씀. 전도서. 이거는 전도서 역시 마찬가지로 모든 하나님의 그 교훈의 말씀들. 또 이건 아가. 이건 술람미 여인하고 솔로몬과의 사랑 얘기가 바로 아가서예요. 아가서. 이게 다 시편. 시, 시적이 시였죠. 욥기, 시편, 잠언서, 전도서, 아가서. 이 전도서는 또 어떤 게 있냐면은 모든 천하에는 기간, 기한이 있다. 기한. 슬플 때가 있고 아플 때가 있고 병들 때가 있고 사랑할 때가 있고 이런 것을 전도서로 이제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세오경, 역사서, 시가서, 네 번째로는 뭐냐, 예언서. 예언서가 있어요. 예언서. 예언서는 이제 대선지자, 그 다음에 소선지자. 그, 그 당시 이제 대선지자는 누구고 또 어떤 그 말씀을 썼냐면은 대선지자는 바로 사, 렘, 에, 겔, 이 성경 목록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 모르면은 안 되니까. 이 사, 대선지자 중에 가장 유명한 선지자가 이사야사, 이사야서, 이사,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 또 이제 예레미야, 렘은 바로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예요. 눈물의 선지자. 그래서 예레미야는 굉장히 나라에 그때 빼앗길 정도로 쳐들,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바벨론 포로로 가는 거예요, 나중에. 근데 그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나라를 찾기 위해서 엄청나게 기도했던 분이 예레미야 선지자. 그 다음에 예레미야 선지자 다음에 예레미야, 요거는 예레미야 애가예요, 애가. 이것도 역시 예레미야 관한 그 책이에요. 예레미야 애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선, 많은 환상과 꿈을 꾼 에스겔, 에스겔, 겔, 에스겔. 에스겔 그 대선지자. 그 다음에 이 단은 다니엘, 예? 다니엘. 다니엘은 그 당시에 굉장히 기도를 많이 했던 분이에요. 이분은 결국 다니엘 기도가 이십일 일 있듯이 이분은 굉장히 기도를 많이 했던 분이 다니엘 선지자. 그래서 대선지자 이사야서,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대선지자.